죽음도 유익하게 만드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검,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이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기가 막힌 고백을 하게끔 만드신 우리 주님, 생명보다 귀하신 우리 주님, 우리 주님을 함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확실하게 보고 이 세상의 모든 걸림돌, 모든 어려움, 모든 기쁨도 티끌같이 여기게끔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실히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했던 그 사역을 얘기해주고 있는데, 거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아주 위대한 그런 이적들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만졌던 손수건을 만지, 만지는 자들은 치료를 받았습니다. 모든 질병을 이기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모든 마귀들을 다스리는 주이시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그 사회는 아주 지극히 미신적인 사회였습니다. 이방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 유대인들도 지극히 미신적인 사람들이었어요. 그 시대에 있었던 그런 뭐, 뭐 어떤 조각들 있잖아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부적들이 많았습니다. 부적. 우리가 아주 쉽게 생각하는 부적. 거기에다가 이름들을 사용해요. 그래서 천사 미가엘 이름을 사용하기도 하고 모세의 이름도 나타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름들을 사용하면서 그것을 가지고 신들을 기쁘게 하려고 저주를 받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지극히 미신적인 사회. 하늘을 보면 별들이 보이잖아요. 그것은 신들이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회에서 살고 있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참 신기하게 느껴질 수가 있지만요. 어떤 제사장의 아들들 일곱 명이 바로 이런 일들을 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제사장의 아들들이니까요. 어느 정도의 영적 그, 그 힘이 있을 거잖아요. 그들이 사도가 선, 사도 바울이 선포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라고 마귀한테 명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선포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다른 이름들을 사용하는 그대로 똑같이 사도 바울의 이름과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이에요. 자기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시인할 수가 없으니까 사도 바울이 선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랬더니 마귀가 뭐라고 합니까? 사도 바울도 알고 예수님을 아는데 니네들은 도대체 누구냐? 그리고 그들을 두드려 패고 일곱 명이 다 벌거벗은 상태로 집에서 도망, 도망 나왔다고 성경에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졌습니다. 그 결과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십팔 절 중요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믿는 자들도 믿는 자들도 자복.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여전히 부적들을 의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믿지만 나의 자녀가 좋은 대학교 들어가기 위하여 시험을 보는데 주일 일찍 일어납니다. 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새벽 기도 가야 되거든요. 새벽 기도 갑니다. 그렇지만 왜 갑니까? 새벽에 갑니까? 오전에는 천주교에 가서 미사를 드려야 되거든요. 왜 오전에 갑니까? 오후에는 또 절에 다녀와야 돼요. 절 갔다가 빨리 또 집에 와야 됩니다. 왜? 그날 저녁에는 굿하기로 했으니까. 그런 것과 비슷한 장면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다른 신들을 의지하고 부적들을 의지했던 것을 고백하고 부적들을 갖고 나왔습니다. 십구 절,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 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은 오만, 그게 얼마냐고요? 누가 계산해 봤는데요. 오백만 달러입니다. 오백만 달러. five million dollars. 저는 영, 저는 영어로 해야지 좀 와닿, 와닿습니다. five million dollars worth. 그만큼 부적들을 가지고 나왔다고 얘기합니다. 많은 돈을 거기에다가 허비했었어요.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이런 미신은 아주 돈 벌기 좋은 것입니다. 뭐 들어가는 게 별로 없거든요. 그냥 받는 게 다 돈이에요. 다 이득입니다. Alright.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까? 일단 예수님이 주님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 자체가 보화이시며 예수님이 주이십니다. 마귀들, 천사들, 모든 성도들, 모든 창조를 다스리시는 왕이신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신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팔자를 핑계댈 필요가 없습니다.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팔자도 없고 구자도 없어도 되고 오직 십자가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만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그렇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또 한 가지 적용할 수가 있는데, 기도할 때 미신적으로 주님을 섬길 수도 있습니다.
아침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그릇에다가 물 담아가지고 비듯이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가지고 빌 수도 있습니다. 물론 좋은 학교 우리, 우리 아들이 들어가라고요? 좋은 사람 결혼하게 해달라고요? 치료해달라고요? 우리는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과의 그 사랑 관계가 항상 깔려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 관계를 기뻐하는, 그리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을 섬기고 사랑하겠다고 하는 결심이 거기에 항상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예수님을 미신적으로 이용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이 일곱 명의 너무나 수치스러운 이, 이 자들과 다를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을 주님으로, 예수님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사모하는, 참 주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 우리의 삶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주님이 받아 주심입니다. 주십니다. 두려움 없이 우리의 모든 걱정거리를 티끌까지, 티끌, 티끌까지 여기며, 티끌같이 여기며, 티끌같이 여기며 주님 앞에 나아가 예수님의 소중함을 고백하는, 그리고 그 소중함을 느끼고 세상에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밖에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께서 치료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경제적으로 여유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욥기를 묵상하면서도 느꼈지만 결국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특히 영생을 바라보는 우리에게는 이 순간적인 것들이 왜 이렇게 이런 가치를 가져야 되겠습니까? 주님, 모든 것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미 우리는 주님 앞에 헌신하기로 결심하며 예수님의 소중함을 느꼈다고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다른 것을 동시에 섬기지 않게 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그런 것들처럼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하지 않게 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을, 예수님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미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 앞에 헌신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 주실 것을, 그렇게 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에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